선교사입니다. 당신이 렘넌트 선교 캠프팀입니다. 어, 어떻게 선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복음 메시지 하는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어떻게 매일 복음 메시지 합니까? 제가 한 번은 의정부에 있는 식당에 갔습니다. 어, 이제 이십사 시 하는 뼈다귀 감자탕 집에 이렇게 갔는데, 아, 아침 한 여덟 시쯤에 이렇게 가니까 어, 보니까 다들, 어, 식당은 크고 이제 종업원이 이제 아마 야간 근무를 한 것 같아요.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을 시켜가지고, 어, 주문 기다리고 있는데 두 아주머니 두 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무슨 얘기를 하냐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 엊그제 병원에 갔다 왔는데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다음날 이제 오후에 또 네 시에 다시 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오후 네 시에 갔더니 그 이제 사무장 같아 보이는 사람이 자기한테 왜 지금 병원에 오냐고, 병원을 이제 정리하고 문 닫을 시간인데 왜 지금 와가지고 나를, 우리를 이렇게 집에 못 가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제 문 닫을 시간 돼서 이제 오라, 딱 맞춰 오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고, 사무장이라는 사람은 본인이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못 가게 이 아주머니가 마지막에 오시니까 자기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분이 옆에 있는 이 사람에게 어, 어떻게 어제 자기들이 오라 해놓고 나한테 어, 지금 네 시 왔냐고 얘기를 할 수 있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참 억울한 상황을 또 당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음식을 갖다 주시고는 다시 밥을 이제 한 숟갈 딱 뜨고 있는데 옆에 아주머니한테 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뭐라고 하시냐? 어, 내가 환자고 내가 손님인데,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은 서비스 정신이 있잖아요. 손님이 왕인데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내가 손님인데 어떻게 그 일하시는 분이 손님한테 그렇게 대우를 할 수 있냐고. 그 옆에 있는 분이 또 이제 맞장구를 쳐주면서 아, 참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좀 있다가 보니까 숟가락 정리를 쫙 이렇게 엄청 많이 가져오시더라고요. 숟가락 젓가락을 쫙 가져오셔가지고는 테이블마다 쫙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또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어, 아니 어떻게 손님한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냐고. 어? 자기들이 잘못했으면서 나한테 그렇게 할 수 있냐고. 옆에 사람이 또 막 맞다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밥 한 그릇 먹고 갈 시간 한 삼십 분, 사십 분 동안에 그 얘기를 어, 계속 합니다. 어, 다른 얘기를 안 해요. 다른 얘기를 안 하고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제가 세어봤, 세어봤거든요. 여덟 번, 아홉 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밥 먹고 일어나고 나서도 또 얘기했을 수도 있으니까 더 이상, 더 많이, 그보다 더 이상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웃긴 이야기 같, 같습니다. 그런데 어, 다른 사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어, 이 상태 속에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복음 반복은 어려운데 문제 반복은 너무 쉽습니다. 이 사람이 왜 이럴까? 이 문제가 왜 해결 안 될까? 아, 이번 일만 이렇게 잘 되면 좋을 건데. 한번 생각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 생각 속에 사로잡혀가지고 아, 내가 이번 일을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번 일에 집중을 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 여러분은 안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렇더라고요. 어, 이제 문제 반복, 일 반복 그만하시고 복음 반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어제 제가 메시지를 엊그제 이제 준비를 해놓고 이제 목사님께 문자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어, 제목을 어떻게 잡아야 되겠습니까? 제목을 뭐라고 전달할까요? 이렇게 하니까 어, 렘넌트 선교 캠프라고 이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어, 저, 제가 이제 한 주간 있으면서 아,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 말씀. 왜 그러냐면 목사님 혼자 이렇게 가 계시고 우리 선교팀이 같이 이렇게 가니까 아, 성경에 이 선교팀이 움직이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딱 맞게 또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어, 구원의 길 그리기를 계속해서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 강단 읽기를 또 중국 가서도 계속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몬을 올리기 지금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사몬이를 쓰시고 올리고, 이 흐름이 우리가 문제 반복이 아니라 복음 반복, 이 흐름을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왔다 그러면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인간은 어, 나는 어, 나 자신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이 고백하면은 구십구 퍼센트가 해결되어집니다. 아, 내가 하나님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데 문제와 같이 살고 일과 같이 살고 사람과 함께 살고 있구나. 일 퍼센트는 뭐냐? 일 퍼센트는 또 한 번씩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면서도 안 사라져요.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강단 말씀 제목이 생각납니다. 렘넌트 선교 캠프. 딱 생각하면은, 아, 내가 진짜 렘넌트 선교 캠프에 본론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서론 인생 살고 있구나. 내가 다른 고민하고 있구나. 옆에 사람이 나 빼고 통닭 먹은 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고민하고 있구나. 그것 때문에 화내고 있구나. 어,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복음 메시지 그리고 강단 말씀, 이 흐름 속에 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합니다. 그런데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 결과로 영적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 선행, 봉사로 해결이 안 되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힘으로 해결 안 되는 것을 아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 죄 문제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을 박살내신 참 왕입니다. 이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지금 이 시간 저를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흑암 결박, 천사동원, 천국 시민권, 세계복음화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어, 매일 구원의 길 그리기, 그리고 매일 강단 읽기, 매일 삼원을 올리기 실천 속에서 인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우리 진영과 중국의 모든 흑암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어, 첫 번째로 중국 현장입니다. 중국 현장은 열두 가지 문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고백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고백합시다. 후에 중국도 보아야 하리라. 아멘. 어, 이 시대의 로마, 어, 중국 복음화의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아덴 현장으로 갔습니다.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는 마음이 격분하였습니다. 얼마나 우상이 많은지 어, 알지 못하는 신도 섬겼습니다. 하늘의 신, 바다의 신, 죽음의 신, 모든 부분에 다 신을 만들어 놓고는 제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모르는, 이름 모르는 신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름 모르는 신도 제사를 지내자 단을 쌓아놓고 제사 지내는 현장을 바울이 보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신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이 고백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머지는 다 귀신입니다. 마귀 사단이 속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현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한 것이 아니라 어, 철학자들과 쟁론했다, 말싸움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 결과 몇 사람이 영접하는 어, 결과를 낳게 됩니다. 중국 현장을 보니까 아덴 현장하고 겉으로 봤을 때는 정반대 현장으로 보입니다. 어, 아덴 현장은 수많은 우상들과 어, 신, 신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뿌리는 똑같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하나님 떠나서 나 중심, 세상 중심, 성공 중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현장입니다. 한 번은 주, 조선족 분을 만나서 이제 전도를 하는데 어, 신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런 데서 이제 무신론으로 믿기 때문에 모든 것은 물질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유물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 영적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숭배합니다. 돈이 최고다 라고 생각합니다. 돈과 권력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식에게 많은 것을 물려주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래서 이 집집마다 아이들을 어, 또 이렇게 조금씩 낳고 하다 보니까 어, 한 집에 한 가정, 또 어떤 집에는 어, 친가 외가 다 합쳐서도 애가 한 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소황제다. 너무 이렇게 어, 대우해주고 하니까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날 만큼 어, 중국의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흐름들이 복음 앞에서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인 줄 믿습니다. 어, 복음 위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부분들을 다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복음만 들어가면 오직 복음하는 제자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어, 하나님이 바울에게 만남을 주셨습니다. 전도자 바울이 고린도로 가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로마 황제가 모든 유대인을 로마에서 쫓아냈습니다. 쉽게 말해서 쫓겨난 산업인입니다. 어, 유대인 아굴라 그리고 헬라인 브리스가 부부는 또 다민족 부부입니다. 그래서 가정 문제, 경제 문제, 문화 차이, 시대 문제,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답이 없었습니다. 나는 왜 이럴까? 우리 가정은 왜 이럴까? 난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 뭐 고민했겠죠. 그런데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하나님의 소원, 세계 복음화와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당신들을 만나게 하셨다. 그리고 당신들을 로마에서 쫓겨나게 하셨다. 그 미션을 듣고는 답이 났습니다. 팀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 시대 복음화 그리고 중국 복음화를 위해서 나를 준비하셨구나 확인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민병화, 민병선 집사님들이 이 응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표현 렘넌트가 중국 선교사로 준비되어지는 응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로 건너오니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우리 중국 캠프팀과 교회 모든 중직자들이 이 팀의 응답을 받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 가진 사람들이 만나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빛을 밝히는 전도자가 되어졌습니다. 중직자 실라, 우리 황실라 장로님이 이번에 같이 가십니다. 그리고 제자 정디모데 우리 준목님이 가십니다. 우리 또 통역 오두기고 렘넌트가 갑니다. 어, 렘넌트 선교사들과 또 평신도 선교사들이 중국으로 주중치 목사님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팀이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고린도가 복음화 되어진 것처럼 중국이 복음화 되어질 줄 믿습니다. 어, 안 가시는 분들은 또 섭섭할 수 있습니다. 어, 왜냐, 이제 가시는 분들은 중국 복음화 하는데 나는 지금 한국에 남아가지고 응답을 못 받냐, 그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초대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선교팀을 보낸 그 교회의 응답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중국에 가고 싶었거든요. 어, 작년 필리핀 갔다 오고 또 올 초에도 필리핀에 갔다 오고, 아, 중국 선교 현장을 한번 가보고 싶다. 또 마음도 들고 포럼도 했지 않습니까? 그 목사님께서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유월에는 정형봉 준목도 중국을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냐. 두 달 전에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중국 안 되고 어, 필리핀을 한번 더 가야 되겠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섭섭하더라고요. 어, 아, 나도 중국을 가보고 싶은데 조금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아, 하나님께서 이 고린도 현장에서 받던 응답들을 보고 로마로 보냈듯이 나에게 또 필리핀 현장에서 하나님이 보내게 하실 것이 분명히 있구나 확인하는 시간표가 되어야 되겠다 생각이 됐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어, 이 현장에서 또 캠프 팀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서 함께 그 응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증언의 결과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며 권면하니라. 그랬더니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회당 옆집에 사는 사람입니다. 어, 회당이라는 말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와 가까이 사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거리도 있지만 우리가 마음과 중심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회당장 그리스보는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그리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전도한 것이 아니고 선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사람들을 만나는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 근거가 어디냐? 십 절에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중국 곳곳에 하나님의 백성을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을 찾는 응답에 우리 선교 캠프팀 발걸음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성, 렘넌트 선교사들이 선교 캠프 가는 곳마다 이 축복을 맛보는 시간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 복음을 다 받은 것은 아닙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대적하고 비방하거늘, 현장에 가보면 복음을 전해도 안 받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지도 거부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복음으로 준비되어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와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선교팀이 일 년 육 개월을 지속했더니 고린도가 복음화되었습니다. 어, 그 정도가 아닙니다. 고린도가 복음화되어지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바울과 함께 나중에 로마로 건너갔습니다. 그래서 로마 복음화의 중요한 역할까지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십일 절에 보니까 큰 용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존재가 나옵니다. 어, 늘 우리를 괴롭히고 문제와 사건과 사람과 일을 통해서 우리를 속입니다. 어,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무엇으로 이겼습니까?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 이겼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피와 말씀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 그리기 밖에 답이 없습니다. 강단 읽기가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삼원을 올리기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 흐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한 주간 또 우리 중국 선교팀과 모든 성도님들이 복음의 각인, 강단의 뿌리, 삼원을 체질의 응답 속에서 렘넌트 선교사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제이알유티씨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나를 찾고 나의 것, 나의 현장, 그리고 나의 교회, 나의 미션을 발견하고 누리는 시간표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먼저 일만 교회 운동의 체험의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 자신이 교회임을 누리고 확인할 수 있는 시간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일곱 가지 미션을 통하여서 나에게 와 있는 모든 응답들을 찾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번 렘넌트 선교 캠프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 이 시대와 또 미래와 후대와 중국과 또 진영 전 현장 살리는 시작이 되어줄 수 있는 선교 캠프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언하는 모든 현장 현장마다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선교 캠프팀이 가는 곳마다 팀의 응답, 시스템의 응답, 만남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목사님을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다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 이 시대의 전도자로 또 바울과 같이 선교 캠프 팀을 이끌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목사님으로 세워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는 장로님과 우리 또 준목님, 우리 통역, 그리고 우리 평신도 선교사들과 우리 렘넌트 선교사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갔다 오는 모든 발걸음마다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